한국산 무기 전문 채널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현재 우리의 주변 국가인 중국과 일본은 한국의 KF-21 전투기 개발 과정을 보고 입을 다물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미 KF-21이라는 세계가 괄목할 만한 성과를 선보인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또 그들이 충격받을 소식이 전해지면서 두 나라는 이미 패닉에 빠진 상태인데요. 현재 중국과 일본은 한국의 항공기 산업을 매우 위협적이라고 격렬하게 표현하며 연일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KF-21 전투기의 블록3까지 공식적으로 현실화되자 그 충격은 배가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한국의 스텔스 전투기 기술력은 미국 대비 74% 수준의 기술력을 가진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즉, 한국은 본격적으로 스텔스 무인 전투기와 유인 전투기 개발을 시작해도 실패하지 않을 기술력과 자신감을 확보했다는 것입니다. KF-21 보라매 사업은 널리 알려진 바와 같이 한국 공군의 전투기 노후화로 인한 촉박한 배치 일정을 맞추기 위하여 국내 기술로 개발한 뒤 이미 완성된 일부 기술을 고려해 블록 형태의 단계적인 개발 계획을 채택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KF-21은 공대지 무기 운용 테스트를 완료하고 곧바로 KS-21 블록2가 등장할 계획인데요. 그런데 블록2가 배치도 되지 않은 시점에 현재 차기도 아닌 차차기 버전인 블록3와 KF-21 전투기와 같이 함께할 무인 전투기인 UAV, KUSX가 공동으로 개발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국이 KF-21 전투기를 개발하기 이전에 스텔스 무인 정찰기 개발 사업을 먼저 시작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스텔스 무인 전투기 사업을 통해 개발되는 내장형 웨폰 베이 기술, 스텔스 향상 및 RAM 기술, 매립형 EOTS 기술, 통신 안테나 기술 모두가 KF-21 블록3에 그대로 도입될 기술들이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큰 그림을 그린 것이죠. KF-21 사업 초창기인 2014년 당시 국방과학연구소는 KF-21 블록1, 블록2 계획과 블록3 개념도 함께 공개한 적이 있었는데요. 2214년 당시만 해도 블록3는 구체적인 계획이나 국회의 승인도 없었고 예산 편성도 없었습니다. 또한 국방과학연구소에 따르면 KF-21 블록3는 러시아의 수호이 57 수준의 스텔스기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만 조심스럽게 언급했었죠. 그렇게 계획으로만 존재했던 블록3가 현실화된 가장 결정적인 이유로 대한민국의 기술력 발전이 주목되었는데요. 2014년까지만 해도 한국형 스텔스 전투기는 기초적인 단계만 존재했지만 스텔스 도료부터 시작해 톱날 처리 방식과 RCS 감소 방식까지 차례차례 한국이 독자적으로 기술을 보유하면서 상황이 완전 달라졌습니다. 과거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KF-21 전투기 블록3라는 형식이 기술 축적을 통해 현실화된 것이죠. 한국이 보여주는 KF-21 블록3의 성능은 미국의 최첨단 전투기인 F-35A와 상당히 유사한 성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보통 항공용 기술은 개발 기간만 최소 5년에서 7년 이상이 소요되는 경우가 허다하며 경우에 따라서는 10년을 훌쩍 넘기는 일도 다반사입니다. 지금부터 블록3 개발 계획을 만들고 실제로 개발을 시작해야만 2030년대에 본격적으로 블록3 개발 사업을 시작할 수 있다는 한국항공우주산업의 판단하에 블록3 개발이 시작된 것이죠. 블록3를 획득하기 위한 기술력 획득의 시간을 엄청난 예산 투자와 인력 투자로 조금씩 격차를 줄여나가야 하는데요. 결정적으로 한국형 스텔스 무인 전투기인 UAV 개발 사업을 활용해 KF-21 블록3와 무인 전투기에 사용할 수 있는 내장형 무장창을 개발 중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대고구려제국TV. 한국형 내장형 무장창은 F-35 전투기의 DASEO와 유사한 매립형 방식이며 이외에도 스텔스 형상의 전자광학 조준 장비 등 KF-21 블록3에 필요한 스텔스 기반 기술 개발 일정을 실제로 계획해두었습니다. 이에 앞서 KF-21 보라매는 처음부터 스텔스 전투기로 진할 수 있도록 F-22 랩터, F-35 전투기와 유사한 스텔스 기체 설계가 채택되어 RCS 수치를 대폭 감소시키는 것은 물론 기체 구조물 상당 부분에 레이더 흡수 구조재의 RAS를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반인에 잘 알려지지 않은 한국형 스텔스 기술도 대거 도입됐는데요. 보통 전투기의 스텔스 성능을 좌우하는 것으로 스텔스 형상 체계를 가장 많이 언급합니다. 이러한 스텔스 형상이 레이더를 회피하는 데 도움을 주지만 스텔스의 성능을 깎아먹는 요인들은 따로 있습니다. 해외 군사 전문지에서 공개한 스텔스 성능을 경감시키는 요소에는 노출된 터보팬 엔진 블레이드가 전투기의 스텔스 성능을 가장 크게 떨어뜨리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그래서 F-22 전투기의 경우 터보팬 엔진을 지그재그 모양으로 이어붙이는 신기술 방식을 적용했었죠. 대고구려제국TV. 한국도 이처럼 터보팬 엔진의 스텔스 형상화에는 큰 기술적 리스크를 가지고 있었죠. 한국은 미국이나 유럽 등을 통해 터보팬 엔진을 직접 도입할 수도 있지만 해외 도입 시에는 그 사용 목적과 사용자 수량 모두를 공개해야 하므로 비밀 유지가 어려워집니다. 또한 지그재그 방식의 터보팬 형상과 기체 형상을 충족시키는 게 블록3의 핵심적인 사항입니다. 그래서 국방과학연구소는 선도형 핵심 기술 사업을 활용해 스텔스 엔진도 개발하는 겸 국산 터보팬 엔진 개발을 시작했죠. 연구개발 과정은 2000년대 초부터 시작했으며 5,500파운드급 이상의 출력을 갖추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이러한 스텔스 형상을 가진 국산 터보팬 엔진은 2030년 초에 만나볼 수 있겠군요. 보라매 개발 일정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오는 2026년까지 공대공 능력을 갖춘 블록1을 개발한 뒤 2028년까지 공대지 무장을 겸비한 블록2가 개발됩니다. 여기까지는 우리 국민들에게 잘 알려진 내용이죠. 여기다가 KF-21 전투기와 함께 운용할 무인 전투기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국방부 관계자에 따르면 한국형 5세대급 전투기를 위한 전투기 기술은 이미 상당한 수준으로 확보했다고 확인해줬는데요. 그런데 반가운 소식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합동참모본부는 저피탐 무인 전투기 도입 사업을 7월부터 장기 소유 사업으로 편성하고 국방과학연구소 주도하에 본격적으로 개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사실 한국형 스텔스 무인정찰기 사업은 2010년대에 시작될 당시부터 국비로 관리되면서 연차적으로 조심스럽게 개발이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국방과학연구소에서 돌연 이런 사실을 공개해버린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미루어 짐작하면 현재 한국은 강력한 수준의 스텔스 무인 전투기가 개발되었고 그 완성이 목전 앞에 도달했다는 이야기입니다. 2021년 방사청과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올해 하반기 스텔스 연구 용역 결과에 따라 완전한 스텔스 기능을 갖춘 5세대 이상으로 진화하는 보라매의 블록3 개발 계획을 추진하기 위한 추가 예산 편성을 수락받았는데요. KF-21 보라매가 5세대급 스텔스기로 진화하려면 미사일 등 무장 및 주요 탐지 장치를 전투기 동체 내부에 숨기고 표면을 특수 처리해 적기 레이더에 탐지될 확률을 획기적으로 낮춰야만 합니다. 다행히도 한국항공우주산업의 개발진에 따르면 5세대급 스텔스 전투기의 기초적인 내부 매립형 무장창과 전자광학 표적 장비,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 등의 통합 내장 장비들을 주요 요소로 하는데 난이도는 높지만 기반 기술을 한국이 모두 확보됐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따라서 KF-21 블록3는 다른 나라의 도움 없이 순수하게 우리 기술력으로 충분히 개발할 수 있다고 밝힌 것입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은 KF-21 블록2 개발이 완료되면 곧바로 2명의 조종사가 탑승하는 복좌형 KS-21을 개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사실 4세대 전투기까지는 훈련 등을 위해 복좌기 기체 개발이 당연한 것이었지만 5세대 스텔스 전투기는 하나같이 단좌기만 존재할 뿐 전환 훈련 및 다양한 멀티를 의무에 적합한 복좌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로 5세대 전투기는 강력한 임무 지원 시스템을 갖추어 구조 훈련기가 필요 없어진 데다 첨단 작전 지원 소프트웨어 덕분에 그만큼 조종사의 작전 업무량이 크게 감소되었는데요. 우리의 KF-21 전투기도 블록3에서 우수한 비행 지원 시스템을 갖추는 순간 궁극적으로 복좌기 대신 단좌기가 선택될 것입니다. 영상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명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